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신 곳은 갈릴리 지방입니다. 그 중에 가버나움이 예수님 사역의 본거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활동의 시작과 중심은 이사야 구 장의 말씀을 이루신 것이라고 마태복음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이죠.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이 지역들은 다 갈릴리 북부 지역에 속해 있는 곳인데요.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사역의 장소가 이방의 갈릴리, 이렇게 이사야서는 예언하고 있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빛을 경험한 사람들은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중심부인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이 아니라 이방의 땅인 갈릴리, 그리고 그곳에 있는 흑암에 앉은 백성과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릅니까? 당시의 지도층이나 또 종교 지도자들이나 이런 핵심 그룹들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소외된 사람들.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 빛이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죠. 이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갑니까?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죠. 그늘에 앉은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생명의 빛이 비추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면서 하신 첫 번째 메시지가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의 메시지와 동일한 메시지를 예수님께서도 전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이어받았다는 의미도 있고, 세례 요한이 증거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증거해 주는 의미도 있습니다. 결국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는 회개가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잘못과 죄악을 깨닫고 회개해야 구원의 문도 열리는 것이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면 구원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구원자를 찾지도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현재의 삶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도 있겠지만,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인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는 말을 달갑게 들을 사람이 없습니다. 무슨 소리 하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치부하기가 쉬운 말이죠. 그러므로 진정으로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려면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사역을 시작하면서 회개를 촉구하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했던 사역은 무엇인가? 십팔 절 이하에서 볼 수 있듯이 제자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다른 제자를 삼을 것을 명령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도 제자를 세우는 것이었고 예수님의 사역의 마무리도 제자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제자 삼는 것, 이것이 마태복음의 시작과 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마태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제자를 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네 명의 핵심 제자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바로 베드로의 두 형제, 두 번째가 야고보와 요한 형제입니다. 이 중에 세 사람은 예수님의 핵심 제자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으셨고 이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 이어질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제자를 삼는 것, 제자가 되는 것, 제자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고 제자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는 사명을 우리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제자는 스승을 따르는 사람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도 갈릴리 해변에 다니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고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들은 지금까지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일로 평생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일을 중단하고 예수님을 따르도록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제자가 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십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 본문 이십 절에도 곧이라는 부사가 나옵니다. 이십이 절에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부르심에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즉각적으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합니다. 그것이 제자죠. 제자는 지체하지 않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물을 버려두었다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의 생업으로 삼았던 어부의 일을 중단했습니다. 지금까지 그것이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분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이야말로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것이죠. 삶의 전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과 가치가 바뀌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내가 원하는 것, 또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의 가치와 삶의 목적을 믿음을 통해서 더 보충하고 더 확실하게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삶에 필요하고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필요로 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그것이 아니죠. 삶의 목적과 가치가 바뀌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이유는 그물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 말을 아, 직업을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믿으라 이렇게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이런 선택을 해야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본질은, 그 핵심은 우리의 삶의 가치와 목적이 바뀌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러한 결단을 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인지, 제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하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부르셨어요. 그러자 이들은 더 놀라운 일을 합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물론 여기서 아버지를 버려둔다는 것은 불효자의 길로 들어섰다는 말은 아니죠. 다시는 뭐 상종도 안 하고 만나지도 않고 그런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방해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얘기죠. 오늘 우리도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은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일방적인 것이죠. 그들에게 의견을 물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자격 조건을 따져서 예수님께서 선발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주님이 선택하신 거죠. 선택하셨다는 것은 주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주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제자들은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분명한 결단을 해야 됩니다. 온전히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온전한 순종, 이것이 제자의 길인 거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첫 번째 사역으로 네 명의 제자를 세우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역을 이제 해 나가시는데요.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시는지를 요약해 주고 있는 구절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구절이 사 장 이십삼 절에만 있는 게 아니고 또 구 장 삼십오 절에도 있죠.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것을 가리켜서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셨다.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파, 전하는 일을 하셨죠. 전도하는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교육, 전도, 그리고 치유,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 역시 예수님처럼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그리고 여러 가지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또 회복하고 그들이 고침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을 제자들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이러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삼 대 사역을 행하실 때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졌습니다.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치셨죠. 예수님 주변에는 수많은 병자들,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셨죠. 그러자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게 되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이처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주님의 제자들은 이처럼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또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이 주님을 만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복음을 필요로 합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약한 것을 고치는 사명을 우리 모두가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